안녕하세요. 오늘 다뤄볼 주제는 전 세계 독자들을 열광시키기도 하고 또 동시에 엄청난 좌절감을 안겨주기도 한 바로 그 작품, SF 소설 삼체 3부작입니다. 이 작품의 세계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시죠. 근데 시작은요, 외계인이나 우주선 이야기가 아니라 톨스토이의 고전 소설에 나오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으로 해볼까 합니다. 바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하는 질문이죠. 유치신의 이 어마어마한 3부작이 어떻게 보면 이 단순하고 인간적인 질문에 우주적인 스케일로 답을 던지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시리즈가 어떻게 전 세계적인 센세이션이 될 수 있었는지 그 이유부터 살펴볼게요. 그 중심에는 와, 정말 정신이 아득해질 정도로 경이롭고 거대한 아이디어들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모두가 이야기하는 바로 그 개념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작품 제목인 삼체 문제부터가 사실 실제 물리학의 난제에서 따온 건데요. 책 속에서는 이 문제가 세 개의 태양을 가진 어느 외계 문명에게 생존을 결코 보장할 수 없는 그야말로 궁극적인 실전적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또 소폰이라는 게 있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양성자 크기의 슈퍼컴퓨터가 지구로 날아와서 인류의 모든 것을 엿보고 우리의 과학 실험을 전부 방해해서 기술 발전을 원천적으로 막아버리는 거예요. 인류를 무력하게 만드는 정말 무섭도록 우아한 설정이죠. 그리고 아마 이 작품에서 가장 유명한 개념일 텐데요. 바로 암흑의 숲 이론입니다. 이걸 아주 쉽게 비유한 게 있는데 우리가 길 가다가 벌레를 밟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뭐 악의가 있어서 밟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거기에 있었으니까 밟는 거죠. 이 이론에 따르면 우주에서는 자신의 위치를 드러내는 것 자체가 곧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자, 그런데요. 바로 이 지점에서 독자들의 평가가 정말 극명하게 갈립니다. 아이디어 자체는 너무나 눈부시게 훌륭한데 많은 분들이 그 아이디어를 풀어내는 스토리텔링은 좀 아쉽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논쟁의 핵심이 바로 이거예요. 한편에서는 이 거대한 상상력에 극찬을 보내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캐릭터들이 너무 평면적이고 전개 속도가 갑자기 느려졌다가 빨라지는 등 혹평도 만만치 않습니다. 찬사와 비판이 정확히 이 지점에서 엇갈리는 거죠. 이런 복잡한 감정을 한 레딧 유저가 정말 기가 막히게 한 문장으로 요약했어요. 아이디어는 10점 만점에 10점인데 그걸 풀어낸 방식은 6점이다.
비평가들은 종종 캐릭터들이 그냥 작가의 아이디어를 설명하기 위한 도구처럼 느껴진다고 지적해요. 예를 들면 외계 언어를 번역하는 그 어마어마한 과제가 무슨 마법의 코드 같은 걸로 너무 쉽게 해결돼 버리는 거죠. 깊이 있는 서사를 쌓기보다는 다음에 더 멋지고 새로운 SF 개념을 보여주기 위해 너무 서두르는 것 같다는 느낌을 준다는 겁니다.
자, 그럼 과학적 상상력은 정말 경이로운데 문체나 스토리텔링은 논란이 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이야기가 대체 뭘 말하고 싶은 걸까요? 그 답이 생각보다 되게 인간적일 수 있습니다.
이 책은 끊임없이 우리한테 상기시켜요. 이 광활한 우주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미미하고 작은 존재인지요. 한 리뷰어가 이걸 고등학교 때 수학 성적에 비유했는데 딱 맞아요. 그때는 그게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 같았지만 지금 와서 보면 그냥 잊혀진 사소한 일이잖아요. 이게 자칫하면 허무주의로 빠지기 쉽잖아요, 그쵸? 만약에 인류가 이 넓고 무관심한 우주 속의 벌레 한 마리에 불과하다면 우리가 아등바등 싸우고 성공하고 사랑하고 미워하는 이 모든 게 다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에 빠지게 되죠. 물론 책의 핵심 법칙 중 하나는 생존이 문명의 제1 필요 조건이다라는 냉혹한 현실이에요. 그런데 작가는 이 허무주의를 거부하고 완전 다른 결론을 내놓는 것 같아요. 가장 강한 자가 아니라 오히려 가장 다정한 자가 살아남는다고 말하는 것처럼요. 이 아이디어를 상징하는 인물이 바로 청신인데요. 이 캐릭터는 연민과 동정심 때문에 내린 결정들로 인류를 여러 번 재앙에 빠뜨려요. 그래서 독자들한테 욕도 많이 먹죠. 하지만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결국 최후까지 살아남는 건 바로 그녀, 그리고 그녀가 가진 그 다정함입니다.
그래서 결국 처음에 던졌던 그 거창한 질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한 이 소설의 최종적인 대답은요. 어떻게 보면 좀 진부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 장대한 우주적 서사의 맥락에서 보면 정말 깊은 의미를 가지는 한 단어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사랑이죠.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삼체라는 작품의 핵심적인 역설, 그 중심으로 데려갑니다. 한마디로 이 작품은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셈이에요. 한편으로는 우리의 우주관을 통째로 뒤흔들어버리는 정말 숨막히는 아이디어의 향연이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미숙한 캐릭터와 좀 서툰 문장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게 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이 두 가지 모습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정확히 동시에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작품은 우리에게 그리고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이야기에서 정말 더 중요한 건 뭘까요? 그 누구도 생각지 못한 아이디어 그 자체의 순수한 탁월함일까요? 아니면 그 아이디어를 전달하는 세련된 방식일까요? 삼체는 우리한테 바로 그 선택을 하라고, 당신에게 더 중요한 건 뭐냐고 묻고 있는 겁니다.